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하나님은 지난날 광야에서 사법 제도를 준비하여 주신 것처럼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그들의 모든 지파에서 지도자들과 재판장들을 다시 세워 정비하면서 정의로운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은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하나님이 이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두길 바라시는 이유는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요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것처럼 그분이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공의에 따라 살아가야 했던 것이죠. 공의가 무엇인가? 공의는 의와 공의 이렇게 두 가지의 명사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의, 체데크, 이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신실하고 반듯한 것을 뜻하고 있고, 공의라고 하는 미쉬파트는 율법에 준한 판결, 말씀을 따르는 기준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바른 관계 속에서 그들은 그 말씀에 따라 판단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지도자와 재판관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유지되어야 했고, 그 부분 속에서 모든 것들을 바라보며 결정해야 하는 사람이 지도자와 재판관이 돼야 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잘 판단하고 행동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언제나 하나님과의 그 바른 관계 속에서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모든 것들을 행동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십구 절을 눈으로 살펴보면 재판관들이 해야 하는 행동이 안 된다, 이것은 안 된다라고 세 번 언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 안 되는 것입니까? 첫 번째로 너는 재판을 굽게 하면 안 된다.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너는 얼굴을 보아서는 안 된다. 외모로 편파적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너는 뇌물을 취급해서는 안 된다. 뇌물은 곧 선물이고요. 재판에 영향을 미치는 어떠한 것도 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오늘을 말씀을 듣고 살아간다 해도 우리의 모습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렇게 흔들릴 수가 있게 됩니다. 구약의 사무엘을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외모가 준수했던 부와 명예를 가졌던 사울 왕을 하나님이 버리신 것을 목도했죠. 그 모습을 지켜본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이제 다윗 왕을 세우러 나아갑니다. 그때 그는 실수를 하죠. 이새의 가장 큰 아들 다윗의 형의 외모를 보고 아, 이가 왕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기름을 부을 뻔한 실수할 뻔합니다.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셨죠. 그의 이런 부분 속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믿음의 지도자와 재판관의 모습을 하나님은 이것으로 바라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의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말씀해 주는 것이라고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눈으로 이십 절을 보십시오. 공의만을 따르라. 따르라는 것은 끝까지 나아가라, 끝까지 추적하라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명령을 끝까지 따라가야만 그 길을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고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우상은 우리가 겉으로 보고 유익하다고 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판단하고 그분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중심에서 모든 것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여 모든 것을 판단하고 다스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십 절을 보십시오. 내가 살겠고 내가 살기 위하여 우리가 정의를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을 위하고 세상을 위해서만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위하여, 나를 위하여 정의를 실현하며 나아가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두 가지의 목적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정의를 추구할 때 생명이 있는 것이고 정의를 추구해야만 그 땅을 점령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광야에서 이 정의를 추구하기 위해 하나님은 사법제도를 주셔서 그들이 모든 것들을 판단하게 하시고 그 모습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살게 하여 주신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추구할 때 희망찬 내일이 있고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갈 때 이 땅을 정복하며 세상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오늘처럼 굳게 하시고 모든 시험과 어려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하면서 모든 것들을 잘 판단하여 우리가 그 세상의 많은 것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이겨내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